PSG가 챔스 십육 강 티켓을 거의 손에 쥐었다. 브레스트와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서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며 이 차전을 편안하게 맞이하게 됐다. 뎀벨레가 멀티골을 터뜨리며 경기의 주인공이 됐고 이강인도 후반 교체로 출전해 그라운드를 밟았다. PSG는 전반 이십일 분 페널티킥 찬스를 얻었다. 뎀벨레의 슛이 상대 선수 팔에 맞아 피케이가 선언됐고 비티냐가 침착하게 성공하며 앞서갔다. 전반 삼십오 분 브레스트가 골대를 강타하는 헤딩슛을 날리며 위협했지만 PSG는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갔다. 그리고 전반 추가 시간 뎀벨레가 역습 상황에서 환상적인 왼발 슈팅을 꽂아 넣으며 이 대 영을 만들었다. 후반 이십일 분 뎀벨레는 다시 한번 폭발했다. 경합 과정에서 흘러나온 공을 가볍게 잡고 수비수를 제친 뒤 깔끔한 오른발 슈팅으로 PSG의 세 번째 골을 만들었다. PSG 팬들은 환호했고 브레스트는 멘붕에 빠졌다. 그리고 후반 삼십 분 이강인이 투입됐다. 오른쪽 윙어로 배치된 그는 날카로운 패스를 시도하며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다. 후반 삼십삼 분에는 빠른 역습 상황에서 하키미에게 패스를 보냈지만 아쉽게도 상대 골키퍼가 먼저 쳐냈다. 경기는 그대로 삼 대 영 PSG의 승리로 끝났다. 이제 이 차전에서 두 골 차로만 져도 PSG는 십육 강 진출 확정이다. 이강인의 출전 시간이 늘어날지 다음 경기에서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커지고 있다.